그래서 강력하게 이렇게 암을 억제하는 기능도 있고, 신생혈관을 만드는 것도 차단시키고 세포 자살을 유도하는 그런 성분이 안토시아닌이거든요. 반찬으로 고구마 줄기나 잎사귀는 어떤가요? 저는 방광암 환자입니다. 그리고 자색 고구마로 깍두기나 물김치로 먹고 있습니다. 고구마는 좋습니다. 우리가 고구마 자체도 고구마는 특히 우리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많죠. 우리 보라색 속에 들어있는. 그래서 강력하게 이렇게 암을 억제하는 기능도 있고, 신생혈관을 만드는 것도 차단시키고 세포 자살을 유도하는 그런 성분이 안토시아닌이거든요. 그래서 특히 고구마에 많은데 마찬가지로 잎에도 많아요. 그래서 고구마 잎에는 이런 안토시아닌이나 폴리페놀이라든지 플라보노이드라든지 이런 성분들이 많이 있고, 또 식이섬유도 많이 있잖아요. 이거는 아주 이것을 많이 드시는 것은 우리가 면역도 올릴 수 있고 암을 억제하는 힘도 있고 장 기능도 좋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아주 권장합니다. 황태채로 단백질 섭취하고 있는데 괜찮은지요? 괜찮습니다. 근데 너무 자주는 드시지 마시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황태는 그런 게 있죠. 그 지방은 별로 없고 단백질이 이제 많은 부분이잖아요. 그리고 대신 이것도 이제 명태가 그렇게 수명이 긴 그런 생선은 아니거든요. 나쁘진 않고 우리가 단백질을 보충하는 데 있어서는 도움이 되리라고 봐요. 그렇지만 너무 자주 하는 것은 아닌 것 같고, 저는 한 일주일에 황태를 꼭 먹는다면 2번 이 정도가 적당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암 환자가 상태가 조금 나아진 듯 하면 다시 항암하고, 또 다 죽어가다가 또다시 좀 나아지면 항암하고, 죽어가다가 또다시 좀 나아지면 항암. 항암이 과연 사람을 살릴까요? 아마 엄청 고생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많은 분들이 다 이렇게 항암을 하면서 힘들어 하십니다. 하다가 너무 심하면 중단을 하는데, 우리가 이제 항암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 방법을 통해서 암을 낫고자 하는 방법인데, 암이 막 발견이 돼서 원발암만 있는 경우에 치료 과정에서 프로토콜 이런 부분을 하는 경우가 이제 대개는 이런 경우에는 가능한 한 조금 힘들더라도 이 과정을 견디는 것을 우리가 권을 많이 합니다. 대개 우리 항암에 대해서는 뭐 힘들어 하신 분들은 엄청 힘듭니다. 정말 내가 이게 항암을 하다가 죽을 것 같다 이런 생각 하신 분들도 있는데, 이런 프로토콜 과정이면 웬만하면 견디시는 게 좋은데, 근데 이제 어떤 경우가 이제 이게 항암에서 가장 딜레마에 빠지냐면요, 재발 전이가 돼서 이때는 어떤 항암을 하더라도 기한이 없습니다. 내성이 생길 때까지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때 내가 항암을 이렇게 힘든 항암을 계속 해야 될 건지, 아니면 차라리 삶의 질을 찾을 건지, 이 부분에 대한 딜레마가 상당히 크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환자분들이 사실 뭐 지푸라기라도 하나 잡는 심정으로 계속 항암을 끌고 가는 분들도 있고, 과감하게 나는 오히려 내 삶의 질을 생각을 해서 이 부분을 안 하겠다고 이렇게 결정하신 분도 있거든요. 항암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점은 있어요. 항암이 암세포를 100% 죽이지 못한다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으로 우리 할 건지는 우리 환자분이 선택을 하셔야 되겠죠. 앞으로 삶에 있어서 어떤 게 중요한가, 그게 먼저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부분은 항암을 계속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고를 제가 환자분한테 어떤 결정을 내려주는 그런 부분보다는 환자분이 내 앞으로 남아있는 인생에서 어떤 게 더 중요한가, 그게 우선이 될 것 같아요. 근데 항암제는 어느 한도까지 지금 우리 환자분을 보니까 어떤 프로토콜 하는 분이 아닌 것 같고, 이게 아마 사기가 와서 계속 하시는 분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럴 때는 일단 하여간 항암제가 암세포를 100% 다 잡지는 못한다. 그래서 계속 해나가는 방법밖에 없다는 거거든요. 기로에 와서 어떻게 내가 할 것인가, 이걸 생각하시는 분 같아요. 그렇다면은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삶의 질도 좋아지면서 항암도 한다, 이게 좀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간이 안 좋은 사람, 암 환자는 못 먹게 하는 것이 너무 많아요. 방법이 없을까요? 간이 안 좋으신 분인 것 같아요. 간이 안 좋으신데 이제 간암은 아니신 것 같고, 근데 무슨 암인지 지금 잘 모르겠는데, 일단 간이 안 좋게 되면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잘 없어요. 그래서 간이 이제 어느 정도 안 좋으냐에 따라서 달라요. 우리가 간이 뭐 적당하니 간 수치가 올라간 경우 같으면은 뭐 크게 관여 괜찮아요. 그렇지만은 막 수치가 우리 SGOT, SGPT 수치가 뭐 100이 넘어가고 이리 됐을 때 소화도 안 되고, 이럴 때가 이제 사실 이제 문제죠. 이럴 때는 일단은 간이 안 좋으니까 우리 소화효소가 잘 안 나와요. 안 나오기 때문에 어떤 이담 소화제 같은 것을 좀 써줘야 됩니다. 이럴 때 소화제는 우리 환자분들이 특히 뭐 이게 약 같은 걸 먹는 것을 내가 간이 안 좋은데 여기다가 더 먹으면 더 부담이 될 거 아니냐. 그런데 소화제 같은 경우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소화제 같은 것을 드시고, 또 간장약을 간을 해독하거나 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쓰면서 하는 게 좋겠고, 그런데 이제 우리가 간이 나쁜 분들의 음식에서 가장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은 바로 이제 단백질입니다. 뭐 단백질은 우리 간에서 우리가 되게 단백질이라는 것은 내 몸에 맞는 단백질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외부에서 들어온 단백질을 간에서 내 몸에 맞는 단백질로 바꿉니다.
그래서 일단은 전부 단백질이 들어오면 우리 간에서 아미노산으로 다 쪼개요. 내 몸에 맞게끔 다시 단백질을 만들어내거든요. 그래서 간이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간에 부담이 적은 이런 단백질을 넣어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분지 아미노산이라는 게 있어요. 분지 아미노산은 간에는 영향을 별로 안 주고 되게 우리 근육이나 이런 데 가서 쓸 수 있는 그런 단백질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게 많은 식품으로 바꿔서 이제 먹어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분지 아미노산이 들어있는 딱 그런 식품들은 잘 없고, 분지 아미노산이 들어있는 제품들로 이제 나와 있는 것들은 있어요. 그런 부분을 약간 보충을 하면 되겠는데, 간이 안 좋은 분들은 단백질을 좀 줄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실 단백질을 우리 몸에서 아주 많이 필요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단백질은 보통 우리 몸에 필요한 양이 우리 체중을 그람으로 바꾸면은 돼요. 그러니까 내가 50kg다. 그러면 50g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간이 안 좋은 분들은 50g보다 조금 더 적게 먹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 단백질을 잘 조절을 하고 그 다음에 이담 소화제를 한번 써보도록 하는 것을 권합니다. 당뇨 환자입니다. 치아도 안 좋은데 믹서기에 갈아 먹어도 씹어 먹는 거랑 같은 효과가 있는지요? 참 좋은 질문인 것 같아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우리가 씹어서 먹잖아요. 씹어서 먹으면 진짜 믹서기에서 갈아서 먹는 거하고 똑같은 효과다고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약간 차이가 납니다. 우리가 그냥 믹서기에서 갈아서 하는 것은 그 식자재만 갈아서 잘게 썰어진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음식을 씹어 먹는 것은 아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왜냐면요, 우리가 음식을 먹게 되면 침 속에 들어있는 아밀라제라는 효소가 있어가지고 벌써 소화를 시키기 시작을 해요. 단순히 자르는 것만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음식을 씹고 있는 동안에 우리 뇌에서는 음식을 씹는다는 게 뭐냐면, 자, 우리 위 안에서, 그 다음에 십이지장이나 작은 창자에서 내가 이제 이 지금 입안에 있는 들어와 있는 씹고 있는 이 음식을 소화시킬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벌써 위에는 위산이 나오고, 그리고 작은 창자에서는 여러 가지 단백질이라든지 지방을 녹일 수 있는 그런 효소들이 준비가 되거든요. 우리가 씹는 게 아주 중요하다고 그러거든요. 씹는 것은 단순히 잘게 써는 개념만은 아니거든요. 우리가 믹서기에 갈아서 먹는 이 부분하고 우리가 썰어서 먹는 것은, 우리가 썰어서 먹는 게 건강에 훨씬 좋은 거죠. 우리 믹서기를 갈아서 먹는 것도 실제 음식이 치아가 안 좋다든지 구내염이 심하다든지 이런, 그리고 소화력이 떨어진다든지 이런 분들한테는 괜찮죠. 근데 단순 비교를 하자면 씹어서 먹는 게 훨씬 효과가 있는 겁니다.